주님 공현 대축일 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양산지구 지구장 겸 양산성당 주임 김원석 아우구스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4장 12절에서 17절, 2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래아로 물러가셨다. 그리고 나자렛을 떠나 즈불룬과 납탈리 지방 호숫가에 있는 카파르나움으로 가시어 자리를 잡으셨다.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즈불룬 땅, 납탈리 땅, 바다로 가는 길, 요르단 건너편, 이민족들의 갈릴래아, 어둠 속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고장에 앉아있는 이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래아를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다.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가운데에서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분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에 시달리는 환자들과 마귀 들린 이들, 간질 병자들과 중풍 병자들을 그분께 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러자 갈릴래아, 데카폴리스, 예루살렘, 유다, 그리고 요르단 건너편에서 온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다. 세계 2차 대전 이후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시인 가운데 한 명인 필립 라킨이라는 시인이 지은 잔디 깎는 기계라는 시입니다. 잔디 깎는 기계가 멈추었다. 두 번째다. 무릎을 꿇고 들여다보니 칼날 사이에 고슴도치가 끼어 죽어 있다. 긴 풀 속에 있었던 것이다. 전에 이 녀석을 본 적이 있고 한 번은 먹을 것을 주기도 했었다. 그런데 이제 눈에 띄지 않는 그 세계를 내가 망가뜨린 것이다. 수리할 수도 없이 땅에 묻는 수밖에 없었다. 이튿날 아침 나는 일어났지만 고슴도치는 그러지 못했다. 하나의 죽음 다음의 첫날, 새로운 부재는 언제나 똑같다. 우리는 서로에게 마음을 쓰고 친절해야 한다. 아직 시간이 있을 때.
그렇게 의미 있는 존재가 의미 없이 사라져간 것에 대해 우리는 너무 심한 불감증에 걸려있고, 그처럼 의미 없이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한 불감증이 커져갈수록 내 것에 또 내 것이었으면 하는 것들에 대한 집착만 커지고 있습니다. 아파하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마음이 아름답게 보이지만 이런 아름다움들이 우리들 사이에서 희귀하게 되고 희미해져 가는 것을 보는 것이 더 아픕니다. 오늘을 죽여야 내일이 옵니다. 오늘을 죽이는 것은 창조를 위한 것입니다. 만일 오늘에 얽매여 있으면 요즘 유행하는 말처럼 꼰대가 되고 맙니다. 오늘 죽이는 것은 거룩한 창조입니다. 오늘 죽여야 죽일 수 있어야 비로소 오늘이 완성됩니다. 내일 창조할 그 오늘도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실패한 오늘 때문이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오심은 실패한 오늘 때문이 아닙니다. 그 오늘을 완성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수많은 죄의 결과인 오늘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처 많은 오늘을, 허물이 많은 오늘을 괜찮다고 위로하고 치유하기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슴도치를 죽인 실패한 오늘이라도 고개 숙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고슴도치를 죽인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고슴도치가 살 수 있다면 그 고슴도치의 죽음은 의미가 있습니다. 내 삶에 실패한 어제보다 아직 남아있는 오늘이 나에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느님의 나라는 세상이 생각하는 하느님 나라와 다릅니다. 이는 실패한 어제를 책망하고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을 완성시켜 주고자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회개는 하느님께서 주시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희망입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양산지구 지구장 겸 양산성당 주임 김원석 아우구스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원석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